You tell me you're not ready to love again, even though you adore me. So what? You just use me, abuse me.
와, 진짜 크다. 그치?
미쳤어?
큰 박수와 함성으로 두 사람의 앞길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너무 신난다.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.
어? 나 이거 먹을래.
네, 아, 빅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. 네.
15,000원이요?
<laughs> 어때? 커서 좋아? 많이 먹어? 아! 이것도 들어봐. <laughs> 근데 이게 안 커 보여, 오빠한테.
싫어.
<laughs> 아, 맛있다. 그치?
야, 커피 맛있다.
뭐해? 이렇게 가까이 와.
어때? 별로 광각이라 가까이. 와, 진짜 너무 싫어.
빨대 발견.
오, 야, 진짜야.
어, 로즈마리 아니야?
어.
향 나 진짜.
근데 이건 그냥 데코야, 이렇게?
그치. 먹게?
어. 아니, 향 너무 좋다. 이거 알지? 썰면 썰수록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?
그니까.
에이씨.
<laughs> 니 혼자 하고 있냐?
보여줘, 다시 한번?
이거 half and half 하면 여기서 그냥 두 개 고를 수 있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
음. 와, 근데 감자튀김이 <laughs> 진짜 많이 올라가는데?
이게 달짝지근한 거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, 어르신. 이거 먼저 먹고 싶어요?
응.
나는 감튀 먼저.
감튀 달아서 만약에 저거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. 지금이야. 됐다.
어, 치즈가
너무 정없이 끊었나?
많이 부족한데? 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왜 난 안 줘?
여기 어르신. 아, 네. 어떤 거 드릴까요? 아, 네네.
감튀. 고마워.
어떤 거요?
나도 감튀.
감튀?
감튀가 인기가 많군.
근데 감튀가 맛있을 것 같아.
네, 맛있어요. 달짝지근해요.
오, 대박.
이야, 맛있어.
맛있죠?
감튀 하나만 찍어서 먹어봐.
감사합니다.
네, 감튀만 먹어봐요. 맛있어요. 네, 잘은 안 먹어요. 조금만 주세요.
웬일이야.
그니까.
잠깐만.
그럴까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물론이죠.
네.
할 수 있어.
어, 혹시 여기니?
네. 이거 어디지? 여기 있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저희 수플레 케이크 하나요. 네.
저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.
네.
저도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.
네. 저도요. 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네, 그냥 아메리카노만.
어, 언니 초점. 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?
어? 뭐야? 둘이 갔는데 <laughs> 지연이.
아, 수플레는 아직 안 나왔대요. 언니 괜찮아요?
우리한테 뭘 바래? 이건 뭐야?
이거 좋대 언니.
이거 그거 파운데이션 브러쉬?
근데 그때 딸기 없었거든.
응, 맞아. 왜?
영혼 안 나올 거야?
그리고 딸기 소스 있어.
다들 조용해짐.
진짜?
맛있어요?
음.
편해 먹어요.
<laughs>
이거지. 근데 역시 수플레는 아메리카노가 어울려요.
근데 진짜 부드러워. 그리고
겨울용이네?
언니 어떻게 찍고 싶은 거예요?
<laughs>
얘네 둘도 뭉치 두 개 나왔는데.
음.